안녕하세요, BeKei입니다. 오늘은 전에 보여드렸던 목베개 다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목베개가 정말 편하고 다 좋은데 한 가지 단점을 발견했습니다. 이제 날씨가 추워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아침에 출근할 때 보면 0도까지 내려간 상태가 됐는데요. 제가 주차를 외부에다 하다 보니까 아침에 정말 추워요. 그러다 보니까 이 목베개가 너무 딱딱해요. 마치 돌처럼 딱딱하게 굳어서 이렇게 목을 편안하게 받쳐주는 게 아니고 목을 딱 하고 밀어주는 그런 상태가 돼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이 겨울 동안에는 이거를 못 쓰겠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다시 원래대로 다시 돌아간 상태인데 어떻게 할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 목베개 제품 소개시켜 드리면서 말씀드렸던 제품이 하나 있는데요. 그 제품은 바로 아임반에서 판매 중인 헤드레스트 제품입니다. 그때 말씀드렸듯이 이 제품은 상당히 비싸요. 한 개에 10만 9천원짜리 제품입니다. 고민을 많이 해서 아임반에 들어가서 보니까 세일하는 상품이 있더라고요. 이거 뭐지? 그리고 봤더니 스크래치 제품이라고 해서 판매 중인 제품이더라고요. 제품에 미세한 스크래치가 있거나 봉제가 잘못됐거나 하는 제품을 저렴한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원래 가격에 한 30% 정도 저렴하게 판매를 하더라고요. 스크래치? 뭐 그런 건 별로 신경 안 쓰니까 일단 구매를 해봤어요. 그래서 한번 열어보고 어떤 스크래치가 존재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포장을 뜯어서 올려놨어요. 색상은 웜 그레이 색깔로 구매를 한 거고요. 저희 아반떼 색깔하고는 조금 다르죠. 조금 색온도가 낮은 웜 톤으로 되어 있는 거고, 아반떼 같은 경우에는 쿨 톤으로 되어 있다는 걸 아시고 계실 거예요. 저는 아임반 제품을 두 가지 정도 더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그 제품도 나름 계속 잘 쓰고 있어요. 특히 시트백 커버 같은 경우에는 정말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헤드레스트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조금 비싸가지고 고민을 조금 했어요. 스크래치 제품이라고 해서 저렴하게 파니까 구매를 해봤는데요. 스크래치가 어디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일단 전체적으로 살펴봤는데요. 스크래치로 보이는 거는 없어요. 뭐 까지거나 이런 거는 없고요. 이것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한데 혹시 보일지 모르겠는데요. 여기 X자가 뭔가 보이는 것 같은데 이것 때문에 스크래치 제품인가? 새 상품하고 다르지 않은 것 같고요. 재봉도 빠지거나 한 데도 없는 것 같아요. 30% 정도 저렴하게 구입을 했는데 이런 거 하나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제품이 남아 있으면 구입을 하셔도 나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무튼 원래 헤드레스트 빼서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헤드레스트를 분리하실 때는 시트를 뒤로 많이 좀 눕혀 주시고요. 천장하고 공간이 좀 많이 남도록 하시고, 이쪽에 보시면 누를 수 있는 버튼이 있어요. 요거를 눌러서 헤드레스트를 위로 이렇게 쭉 올리시면 돼요. 자, 이렇게 쭉 올려서 빼시면 돼요. 아임반 헤드레스트하고 순정하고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자, 이렇게 헤드레스트를 보시면 색깔은 살짝 다른 느낌이 들 거고요. 그리고 크기는 순정이 조금 작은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가로 사이즈는 여기는 한 뼘 정도 되는데 아임반 같은 경우는 한 뼘 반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목베개 역할을 하는 부분도 있고요. 양옆으로 머리를 감쌀 수 있도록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도 있는데 아반떼 순정은 그냥 평평하게 되어 있죠. 자, 그래서 아임반 헤드레스트 장착을 하고 제가 느낌이 어떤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 제가 한번 느껴봤는데요. 생각보다는 그렇게 폭신폭신 하지는 않은 것 같고요. 조금 딱딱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렇게 막 편하다? 이 느낌보다는 뭔가 뒤에서 목을 밀어주고 있다, 이런 느낌이 조금 더 강한 것 같고요. 양 옆쪽으로 있는 날개 같은 거는 솔직히 왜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옆으로 기대서 잘 때나 좋을 것 같은데 저쪽에 뭐 닿거나 하지는 않더라고요. 목 뒤쪽으로 이렇게 쭉 받쳐주는 그런 느낌은 괜찮은 것 같은데 이게 조금 딱딱한 느낌? 그게 조금 저한테는 거슬리는 부분이 있네요. 이 목 부분이 좀 길게 돼 있어 가지고 저처럼 목이 짧은 그런 사람들한테는 조금 더 불편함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 좋은 점은 이렇게 앞으로 밀어주면 앞으로 튀어나오는 그런 기능이 있어 가지고 아반떼는 그런 기능이 없어서 그 기능에 대해서는 좋은 점을 가지고 있네요. 이거 근데 앞으로 밀 때는 좀 세게 밀어야 되는데요. 자, 다시 집어넣고요. 아임반 헤드레스트를 조금 살펴봤는데요. 이런 질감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좋은데 목을 받쳐주는 부위가 조금만 더 작았으면 하는 그런 저의 생각이 있네요. 목이 기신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아임반 헤드레스트를 구입해 보고 싶으셨던 분들은 스크래치 제품을 구입하셔도 크게 문제가 되진 않을 것 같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